아저씨!
아무튼 귀신들은 중요한 타이밍에 꼭 끼어들어. 왜 그런데?
어, 아저씨가 움직여요. 어? 아저씨 어디 가세요?
잠깐만, 그 아저씨는 저기 앉아서 꼼짝하지 않는다고 했잖아.
그랬죠? 아저씨 어디 가세요? 나 가볼게요.
그 아저씨는 내 친구야. 나도 같이 가.
역시 사장님이랑 나 사이는 귀신 빼곤 얘기가 안 돼. 아저씨!
대홍씨!
정말 만족하실 수 있는 결혼식이 되실 겁니다. 네, 좋네요.
여기서 결혼하면 진짜 좋겠다. 그치, 엄마?
아저씨 부인이랑 따님인가 봐요.
딸 결혼식장 알아보러 온 것 같은데.
그런가 봐요. 아저씨, 그동안 따님이랑 부인 걱정돼서 못 떠나고 계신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래?
애 아빠는 삼 년 전에 세상 떠났어요.
그놈의 로또 때문이야.
로또요?
매번 같은 번호로 로또를 샀었어요. 그런데 기적처럼 그 번호가 일 등에 당첨된 거예요.
너무 기뻐하시다. 심장마비 오신 겁니까?
그 로또 종이를 잃어버렸거든요. 지갑에서 쓰레기 버리다가 그 종이를 같이 버렸댔어요.
엄청 아까웠지만 어쩔 수 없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몇 달을 앓아눕다가 원래 혈압도 안 좋으셨던 분이 결국 돌아가셨어요.
여기다 버리셨다는 거야? 그래서 여길 못 떠나고 계속 계신 거였어. 돌아가셨는데 그게 너무 아쉬워서.
그 돈만 있었으면 따님 학자금 대출도 해결하고 결혼도 시키고 그리고 부인도 덜 고생했을 거래요.
일 등이었으면 아깝긴 했겠네.
따님이 너무 예쁘고 착하시던데요. 그리고 부인께서도 좋은 사이 얻어서 너무 좋다고 자랑하셨어요. 그 돈이 없어도 아저씨가 사랑하던 사람들은 다 행복하게 잘 살잖아요. 그러니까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고 이만 떠나셔도 돼요.
좋긴 한데 여긴 너무 무리다, 엄마. 이서방이랑 고른 데서 할게.
그래도 네 아빠 네 결혼식은 제일 좋은 데서 치러주고 싶어 하셨는데 뭐 이서방이랑 너가 괜찮다면 됐고.
어, 사장님.
제대로 인사를 못 드렸습니다. 킹덤 사장 주중원입니다.
어머, 그, 그러셨어요?
돌아가신 어르신께서 저랑 아주 친분이 깊으셨습니다. 깊게 따지자면 제 은인이셨습니다.
그이가요?
아빠가요?
작은 답례로 제가 따님분 결혼식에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좋은 마음으로 받아주십시오. 두 분이 원하시는 시간 날짜에 맞춰 식장 예약해주세요. 예식 꽃 필요한 최상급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드레스 따님만 괜찮으시면 저희 킹덤에서 준비해드리고 싶은데 괜찮으십니까? 준비해주세요.
네. 드레스 많으니까 천천히 보세요.
예, 아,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아빠, 고마워요.
나는 여전히 귀신을 봐요.
떠나있던 시간이 아무 의미 없었다는 거야? 달라졌다고 했지. 마음을 달리 먹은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야?
유진 씨가 안내해주는 대로 내가 영혼이 돼서 떠돌던 곳들을 찾아갔었어요.